끝인사하자.
나 내가 할게. 마무리 인사. 뭐라고 할 거지? 나 할 말 있어.
어, 할 말 큐.
여러분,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
코로나가 시작된 지 오늘이 딱 일 년째라고 합니다.
어.
아, 일 년 동안 살아계심에 감사드리고 우리 마스크 꼭 쓰고 손 소독 잘하고 밝게 항상 이렇게 긍정적으로.
나 마스크 뺐는데.
여러분!
여러분 이러면 안 돼요.
이러면 안 되는 거야. 나 하나쯤이 하는 생각이 정말 못된 생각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어, 하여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저희 구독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
구독 이러고 하면 안 돼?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이거.
구독, 좋아요, 아, 아 그러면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그러면 우리가 알림 설정. 알림.
내가 구독 이렇게?
어, 어.
구독, 알림 설정.
좋아요, 알림 설정.
<laughs> 어, 빨리 꺼야겠어.
우리가 구독, 좋아요 안 하면 너네 죽는다.